네. 大家好，我是朴宝剑。见到你们很高兴，好久不见。 맞나요?
对吗？
哦，好长哦，说的
对吗？我讲的对吗？
네.
太好了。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세 번째 방문이에요.
对，没错，就是第三次来。
哦，之前
맞아요. 어제 야시장을 다녀왔는데요.
对，昨天没错，我昨天到了一市夜市，
팬분들이 많이 계실 줄 몰랐는데
我没想到有那么多粉丝在场，
많이들 반겨주셔서 감사하기도 했고요.
很多粉丝们欢迎我，所以非常的感谢他们。
야시장을 구석구석 전체 다 돌아보지 못해서 좀 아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我觉得
사실 가고 싶은 데를 다 목록을 준비는 해왔거든요.
其实 我，对啊，对，就是我想去的地方，我已经
네, 가고 싶은 곳을 다 계획을 해왔어요. 조용히 혼자 뭔가 대만의 구석구석 멋있는 풍경 것들을 다 눈에 담고 싶어서 제가 오늘로써 대만의 방문이 세 번째인데요.
我，今天就是算起来，就是来台湾是第三次。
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팬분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많이 만들고 싶은 바람이에요.
如果我以后有机会的话，我想啊，就是找更多的机会，跟更多的粉丝们在一起共享时光。
그래서 지금보다 나중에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요.
我以后呢，就是比现在更进步的我的模样带回来台湾。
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때 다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大家不要觉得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목을 축이겠습니다.
果然最爱珍珠奶茶，
先喝一下，
这也太可爱了吧！那个珍珠一个一个吸上，你也选太大块了吧？
너무 큰 거 고르신 거 아니에요?
哦，
好吃。
好吃， <laughs> 好吃的中文说的挺好的，热的更好吃。嗯嗯，
맛있어요.
好吃，好吃，谢谢你啊。
不客气。这个我不知道会喷汁哎，要小心哦。你看他的嘴，毫不客气的吃下去了那个包子。哦。